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제 구약의 위대한 예배자들 네 번째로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공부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12장 말씀 우리가 여러 번 많이 읽어봤고, 또 이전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말씀으로 이제 주일 예배 때도 이 말씀을 들은 적이 많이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는 내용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소명이에요. 소명. 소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죠. 믿음의 조상으로서 불렀고, 복의 근원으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참 이게 대단한 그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의 결단도 참 이렇게 아주 위대하죠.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라 그런다고 해서 무조건 이게 다 아버지 집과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그냥 이 가소들을 다 이끌고 아무것도 모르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뭐 친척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 어떤 소유의 땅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남의 땅이에요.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잖아요. 그 땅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이죠. 당시에는 뭐 이렇게 아브라함이 어떤 식솔들이 많은 것도 아니었거든요. 많지도 않았어요. 그러므로 길을 가다가 도적떼를 만날 수도 있고 강도를 당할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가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5절에. 그리고 나서 이제 그가 거기 가서 뭘 했습니까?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이미 다른 사람이 다 땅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런데 왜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하나님, 이 내 땅도 아니고 다른 이방 족속들이 살고 있는데 왜 이곳으로 오게 했어요? 이렇게 묻지도 않았어요. 따지지도 않았어요. 그가 무엇을 했습니까? 6절, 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주리라 했지 지금 준다 이게 아니죠. 자, 이 주리라는 것은 미래의 일이에요. 지금 줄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에 봤을 때는 아무것도 얻은 게 없어요. 그죠? 지금 당장 뭐 땅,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은 싹 내쫓아 버리고 하나님께서 막 그냥 이 땅 네 땅이니까 네 차지해라, 이것도 아니거든요. 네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줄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미래의 일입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7절 말씀, 우리 7절 말씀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난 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지금 아브라함이 땅을 얻은 게 아니란 말이죠. 방금 이야기했지만은, 아니 나에게 땅을 주면은 감사해서 제단도 쌓고 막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감사 예배도 드리고 그러겠지만 누구한테 준다고요? 내 자손에게. 내 자손에게. 지금 나한테 당장 뭐 이게 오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제단을. 자, 이 제단은 어떤 제단이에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제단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당시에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구약에서 제단이라는 것은 예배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겁니다. 왜? 제단이라는 곳에 제물을 잡아서 거기에 올려서 태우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행위를 하는 곳이 제단이기 때문에 제단이라는 곳은 예배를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제단 하면은 예배를 의미하는 거죠. 기도, 예배, 이것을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이 제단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만 제단을 쌓은 게 아니에요. 자, 어떻게 8절 한번 볼까요? 8절에 거기서 다시 또 어디로 갔습니까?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또 다시 옮겨갔어요. 왜냐? 자기 땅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남의 땅에다가 거기서 오랫동안 살 수는 없죠. 막 눈치를 주고 막 와서 자꾸 핍박하지 않았겠어요? 너 누군데 요 와서 이렇게 앉아 있느냐 이렇게. 네 땅도 아닌데. 그러니까 또 옮겨갔을 것 같아요. 자, 8절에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멘. 또 옮겨서 거기서 또 어떻게 했다? 또 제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어요. 이렇게 아브라함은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제 읽지는 않았지만 그가 나중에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요. 어디로 옮겨갑니까? 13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제 헤브론으로 옮기게 되는 이제 일이 있어요. 이제 그 땅에 이제 자기 조카 롯을 데리고 갔기 때문에 자기의 소유인 양들과 롯의 그 소유인 양들, 그 목자들이 서로 이제 이렇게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땅은 이제 한정돼 있고 이렇게 양은 자꾸 늘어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롯에게 뭐라고 해요? 네가 네 갈 곳으로 좋은 곳으로 택해라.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그러니까 롯이 어떻게 합니까? 아유, 삼촌 그러지 말고 삼촌이 먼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롯은 아이쿠야 이거 웬 떡이냐. <laughs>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요? 소돔 땅으로 갔어요.
당시 소돔 땅은 겉으로 보기에는 푸른 풀밭이 목초지가 아주 넓게 있었고, 그리고 소돔은 도시였어요. 도시. 요즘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지금 뭐 여기서 울진에서, 울진도 지금은 뭐 이렇게 오지는 아닙니다만은, 그죠? 옛날에는 <laughs> 오지였어요. 유배당하면은 이쪽으로 오고 그랬대요. <laughs> 이쪽으로 몇 년 뭐 아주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사실 뭐 이렇게 도로도 제대로 안 났죠, 사실. 지금은 많이 뭐 지금은 철도도 오늘 오전에 지금 <laughs> 우리 새로운 친구한테 이야기했지만 지금 철도도 났잖아요. 야, 기차가 들어왔어, 기차가. 네. <laughs> 다른 동네 사람들 생각하면은 막 웃을 일이지만은 <laughs> 야, 이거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 울진에 기차가 들어오다니 <laughs> 도대체. 네. 그래서 지금은 그냥 대구까지 3시간에 가고, 막 포항도 가고 부산도 가고 서울도 삼척이나 강릉에 갈아타면 가요. 이제는 기차로 타고 갈 수 있어요. 야, 얼마나 감격스러운 <laughs> 일입니까, 여러분, 그죠? 네. 이제는 오지가 아니다, 울진도. 네, 어쨌든 간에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작은 도시라서, 예, 큰 도시로 가려면 어디로 해요? 포항 또는 삼척이나 강릉. 더 멀리는 좀 어디로 가요? 대구. 예, 대구까지 가야 되죠. 예, 그런 곳이었어요. 당시 가나안에서 소돔은 대구나 포항 같은 곳, 강릉 같은 이런 큰 도시였다. 그게 당연히 어때요? 거기에 롯이 눈독을 들이고 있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평소에도 내 저기 가서 살겠다 <laughs> 이렇게. 근데 삼촌이 딱 이렇게 선택권 주니까 막 두말하지 않고 글로 갔어요. 네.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입속만 챙기는 그런 모습이 참 보여지죠, 롯이. 나중에 이렇게 결국에는 롯이 결 끝이 안 좋아요. 롯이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살았다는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그죠? 네, 전혀 없어요. 롯이 구원받은 것은 나중에 누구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아브라함 때문에. 순전히 아브라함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롯 때문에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했잖아요. 목숨 걸고, 그죠? 처음에 50명부터 의인 50명이 소돔 땅에 있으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가 너무나 타락하니까 불로 멸망시켜 버리려고 그 사실을 아브라함에게 일러주거든요. 이거 아브라함이 생각하면 그게 내 조카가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목숨 걸고 기도한 거죠. 하나님, 50명이 그 의인이 있으면은 안 멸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멸하지 않겠다. 50명의 의인이라는 것은 50명이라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 그 땅에 있으면은 얼마나 큰 도시였는지 모르지만 상당히 큰 도시였을 거로 이렇게 추정하고 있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은 50명이 없었다는 게 이게 정말. 그런데 50명 뿐입니까? 자, 50명에서 몇 명으로? 45명, 그 다음에 40명, 그 다음에 30명, 20명, 그 다음에 몇 명까지 가요? 10명까지 갔죠. 그럼 몇 명이 없었던 거예요? 10명이 없었다라는 거죠. 10명이.
물론 그 중에 롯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는지는 모르지만 그의 모습을 보면 전혀 믿음의 모습이 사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두 딸이, 아내도 처음엔 구원을 받았지만 미련을 가지고 뒤를 돌아봤기 때문에 소금 기둥으로 바뀌게 되었고 두 딸과 자기만 살아남았죠. 그러나 그 끝이 정말 안 좋았죠. 두 딸과의 근친상간으로 인해, 물론 롯이 원해서 된 것은 아니지만 두 딸이 자기 어떤 그 종족을 갖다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그렇게 했지만은 결국에는 그 종족이 암몬과 모압이, 모압과 암몬 족속, 평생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가 되고 대적들이 된 그 모압과 암몬 족속이 죄악의 씨앗들이 나오게 되었죠. 자, 어쨌든 이건 이제 그 나중에 이야기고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 이제 상실에 있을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어떤 이제 자식처럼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99살까지 뭐가 없었어요? 100살까지 자식이 없었어요. 자식이. 하나님이 자손에게 땅을 준다고 해놓고는 자식을 안 주는 거야. 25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후 25년이 지나도록 하나님께서는 전혀 자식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했던 그 조카 롯이 떠나버렸잖아요. 자기 살 길 찾아서 좋은 땅으로 떠나버렸는데 아브라함이 마음이 아마 상실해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안 나와 있지만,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제 그 땅에 같이 있지 않고 어디로 갑니까? 그 다음에 갔은 곳이 헤브론이, 헤브론. 나중에 다윗이 처음 왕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린 곳, 7년 동안 다스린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 헤브론이에요. 7년 동안. 그리고 33년은 예루살렘에서 총 40년을 왕이 됐는데 이 헤브론으로 이제 옮기게 된 거예요. 헤브론으로 가서 14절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자 13장 14절을 보세요. 13장 14절을 보면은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동서남북을 다 바라보라. 이 모든 땅을 내가 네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15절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보이는 땅은 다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놀라운 창대한 원대한 비전이죠. 바라보는 것은 다 주겠다. 바라보는 것은 아브라함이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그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느냐. 자, 그 다음에 16절에 그래서 내가 네 자손이 땅이 티끌 같게 하고 사람이 땅의 티끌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그러니까 이 말씀은 여러분 땅의 티끌을 우리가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없죠. 그러니까 땅의 티끌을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준다 이 뜻이에요. 자손들을, 후손들을. 그래서 17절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다, 내가 밟는 모든 것을 내가 다 준다 그런 거죠. 그리고 18절 말씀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아멘. 또 뭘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 이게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은 뭘 쌓았다요? 제단을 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어떤 삶을 드렸다는 겁니까? 예배의 삶을 살았다. 예배. 그랬을 때 아브라함의 이후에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거부가 되잖아요. 거부가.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뭐 누굴 찾아와요? 아브라함을 찾아와요. 아브라함 왕이 그 땅에, 가나안 땅의 왕이 자기 군 사령관을 데리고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뭘 합니까? 화친조약을 맺자고 해요. 화친조약을 한 사람한테 찾아와가지고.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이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안 믿는 주변의 가나안 땅 다른 사람들이 봐도 아브라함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거예요. 하는 일마다. 그러니까 나중에 군대장 그 아비멜렉이 그러죠. 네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내가 봤다 그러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 어떻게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예배 드리는 삶, 예배에 성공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배 성공한 사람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 예배인데 예배에 성공을 하니까, 예배 드리는 삶을 사니까, 예배에 집중하니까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의 삶을 형통하게 이끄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항상 예배에 성공한 것만은 아닙니다. 자, 12장 1절에서 9절 우리가 읽은 내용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서 가나안 땅에서 이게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는데, 근데 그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12장 10절 말씀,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어떻게 어디로 갔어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자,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리로 내려갔으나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는데, 그런데 그 땅에 애굽으로 가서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래를 뭐를로 이렇게 뭐라고 해요? 자기 누이라고 속였어요. 왜냐하면 아마 사래가 상당히 그 당시에 아름다웠나 봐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다른 어떤 이제 그 이 아내라고 하면은 남편인 아브라함을 어떻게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까봐, 누이라고 하면은 빼앗을 게 끼는 이게 안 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 누이라고 하면은 동생이니까 이제 아브라함도 살리고 또 자기 이제 아내도 살아날 것으로 그렇게 아마 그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듣고 애굽 왕 바로가 이 사래를 갖다가 애굽의 왕궁으로 들어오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제 후처로 삼으려고 했겠죠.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집에 재앙을 내렸어요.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니까 나중에 이제 바로가 깨닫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왜 아내라고 속였느냐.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그 자기 여동생을 이렇게 자기한테 주는 대가로 많은 은금을 줬거든요. 폐물을 줬고 아브라함이 많은 게 이제 재산을 얻게 된 거죠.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그죠? 남자들이 자기 살려고 아내를 갖다가 여동생으로 속이고, 물론 실제로 여동생이기도 하긴 하지만은 그런 이제 자신의 아내잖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위기의 때를 이제 맞이하게 되잖아요. 그 당시 애굽은 엄청나게 큰 강대국이었어요. 지금의 미국과 소련 같은, 소련이라고 하면 그리고 러시아 같은 그런 나라였는데, 그 엄청나게 큰 힘이 있는 나라였기 때문에 왕의 말 한마디는 거의 뭐 이렇게 법하고 똑같아요. 왕이 이 사람 죽이라 그러면 죽는 겁니다. 그런 위기의 때를 맞이하게 돼요. 그래서 19절, 18절, 19절에 보면 바로 그 내용이 나오죠. 18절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12장 18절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이 말씀은 이렇게 했지만 이거 엄청나게 분노를 했겠죠. 화를 냈겠죠. 성을 내지 않았겠어요? 막 길길이 아마 이렇게 막 이렇게 뛰지 않았겠습니까? 자기 이 일 때문에 자기 집에 재앙이 내려왔거든요. 18절, 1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렸다고 그랬어요. 작은 재앙도 아니고 큰 재앙, 엄청나게 큰 재앙을 내렸는데 어떤 재앙인지는 모르지만 아마 일로 엄청나게 바로가 큰 재앙을 받았고, 이 일로 인해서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따지고 있는 거죠. 내게 왜 내 아내라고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19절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이제는 내쫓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위기의 순간이에요. 그죠? 그런데 아마 이제 이 내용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아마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고 바로로 하여금 이 아브라함이나 그의 아내에게 손을 대지 못하도록 아마 조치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삭도 똑같이 하거든요. 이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꿈에 나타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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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이렇게 하는데, 아브라함은 그런 내용은 나와 있지는 않아요, 성경에. 하지만 전체 문맥 앞뒤를 살펴볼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했을 걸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 그걸 하지도 않았는데 그 애굽 왕 바로가 이 아브라함에게 아내를 데려가라 하지도 않을 거고, 그렇잖아요. 만약에 그가 이렇게 이제 이 속인 것이 들통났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지도 않았다면은 아브라함 바로 죽었을 겁니다. 사라는 그 집에 이렇게 후추가 되었을 것이고, 그러나 다 그대로 돌려보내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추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0절에 바로가 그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내보내었더라. 자, 그런데 여기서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에요? 이게 긍정적인 내용이 절대 아니죠. 이런 일이 있었어도 안 되는 거죠. 아주 부정적인 상황이고 위기의 상황이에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전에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가는 곳마다 뭘 쌓았다? 제단을 쌓았어요.
그러면 기근이 들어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갔으면 거기서도 가서 그는 뭘 해야 됐어요? 제단을 쌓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단 쌓아서 안 쌓았어요? 제단 쌓았다는 내용이 전혀 안 나와 있어요. 예배 드리지 않았어요. 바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뭘 단순합니다. 예배에 성공하면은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는 것이고, 예배 실패하면은 하나님께서 위기의 때를 주신다. 이거는 그냥 단순한 진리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좀 위기의 상황일 수도 있지만 이런 위기의 때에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배에 집중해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우리 각자 각자 개인의 삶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이끄시지만 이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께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에 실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 예배 성공한 건 절대 아닙니다. 오늘 오전 말씀에 드린 것처럼 예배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의 뜻을 깨달아야 돼요. 나를 통한, 여러분 각자 각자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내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귀를 기울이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뭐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느냐? 오전 예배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예배 자리에 앉아서 그냥 시간만 때우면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행하는 삶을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살아갈 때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거든요. 단순히 그냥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예배에 아브라함이 성공했을 때는 항상 그 길이 형통했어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어요. 다윗이 예배의 사람이었잖아요. 자, 시편의 대부분이 누구의 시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윗의 시로. 자, 시편은 어떤 시편? 이 시편이 어디에 쓰였을까요? 100% 예배 때 쓰여진 거예요, 시편. 그래서 시편을 갖다가 찬송이에요. 찬송시예요. 시편 대부분이 다 보면은 찬송하는 시입니다. 어떤 때 찬송해요? 예배를 드릴 때. 그래서 시편 뒤쪽으로 가면은 뭐 하러 올라가는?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지은 시, 이렇게 이 소제목 붙은 이유가 뭐예요? 성전에 예배 드리러 가면서 부르는 찬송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부른 찬송, 저 찬송시가 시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무엘 상하 그 다윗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 읽어보면은 항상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뭐 하게 했다? 이기게 하시니라. 이 말씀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무엇을 하든지 항상 형통하게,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잘되게, 적군과 싸우면은 무조건 어떻게 하게? 이기게, 항상 그렇게 해주셨다. 예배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성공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늘 형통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23편에 다윗이 그렇게 고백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그가 부족할 때는 늘 채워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그는 늘 깨닫고 확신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는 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쳤고 그렇게 행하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이 늘 그와 함께 하셨고, 결국에는 그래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뭘 차려주신다? 시편 23편 6절에 상을 차려주시고 5절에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친다라고 그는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평생토록 영원토록 여호와의 집에 어떻게 산다? 영원히 살리라. 그렇게 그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결단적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하게 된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배 드리는 삶이 정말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가 잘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예배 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예배 드리는 삶은 곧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삶이 되는 것. 우리가 예배 자리에 앉아가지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형통하기 위해서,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평탄한 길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의 목적이 정말 뭐냐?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그것을 또 우리에게 분명히 암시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냐? 12장 오늘 우리가 7절, 9절까지 읽었는데 9절까지 자, 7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그곳에서 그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고, 그 다음에 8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계속 누구한테 제단을 쌓았어요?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잖아요. 나에게 제단을 쌓은 게 아니거든요. 자, 이건 뭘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오늘 예배의 목적도 정말 중요하다. 예배의 성공한 삶은 뭐냐? 예배의 목적을 바르게 하는 겁니다. 예배의 목적 누구한테요? 하나님에게 있는 것. 나를 위해서 제단을 쌓으면 안 돼요. 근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를 위해서 제단을 쌓아요. 내 가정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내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내 가정, 내 나를 위해서 제단을 쌓아요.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내가 뭔가 필요했어. 평소에는 예배 안 드리다가 갑자기 무슨 일이 닥치고 힘드니까 그때 예배 자리에 나왔어. 이거는 정말 기복적인 신앙이에요. 잘 되든지 안 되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항상 우리는 여호와 앞에 제단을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예배의 대상이 되어야 되지, 내 건강과 내 사업과 내 가정과 내 자녀와 나의 어떤 사업의 형통이 예배의 대상이 되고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3장 18절에 13장 18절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펼치시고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이에 아멘. 누구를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를 드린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 상태는 어떤 상태라고요? 롯이 떠나버리고 상실감에 젖어 있었던 그런 상태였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마 그 땅에 살기도 싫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땅을 옮겼겠죠. 그는 그러면 어때요? 내 자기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자기 마음이 허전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위하여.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예배의 목적이 뭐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다. 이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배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드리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형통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내 가정이 잘되고 자녀가 잘되고 사업이 잘되는 것은 그 다음의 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이 예배 대상입니다. 우리가 예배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 제단을 쌓는 삶을 살아가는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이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올바르게 인도하시고 형통하게 이끄시고 잘 되게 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025년 올 한 해 정말 우리 교회 표어처럼 예배 능력을 경험하는, 예배 능력을 회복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